반갑습니다. 팔월 십이일 화요일 큐티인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그 어지럽던 사사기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사사기에서 마지막으로 나오는 사사인 삼손의 이야기 이후로도 사사기는 막을 내리지 않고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계속되는 혼란한 상황을 서술합니다. 백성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세상의 것을 의지하며 자신의 유익을 쫓아 살아갑니다. 전쟁은 끊이지 않았고 자신의 종족끼리 서로를 해하는 상황이 이어집니다. 그중 하나인 오늘 본문의 사건의 발단은 이전 사사기 십구 장과 이십 장에 나오는 레위 사람과 그 아내의 일 때문인데요. 간단히 이야기를 하자면 레위 사람이 베냐민 지파의 땅인 기브아에 있었을 때에 그곳 불량배들이 레위 사람을 협박하며 또한 그의 첩을 능욕하여, 능욕하였고 결국 그 첩은 죽게 됩니다. 이에 그 레위 사람이 첩의 시체, 시체를 열두 마디로 나누어 이스라엘 사방에 보내게 되죠. 그리고 이 사실을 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노하며 이 사건을 일으킨 베냐민 족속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전쟁의 결과 베냐민 족속은 패하였고 대부분의 남성이 전쟁을 통해 죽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야기로 이어지죠. 어느 족속이든지 남성이 남아있지 않았다는 것은 그 족속의 멸망을 뜻하는 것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족속이 멸망의 위기에 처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제서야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자신들이 동족에게 저질렀던 일들을 바라보며 자신들이 생각했던 정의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음을 깨닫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처럼 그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하나님께 회개하는 화목제를 드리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악하고 연약하기에 하나님 앞에 죄를 짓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라고 한다면 크게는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과 정의를 내세우며 자신의 동족들을 대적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승리를 허락하셨지만 베냐민 지파를 멸절하라고 명령하지는 않으셨는데 그들은 자신의 판단대로 그 지파의 대부분의 남성들을 멸절하였죠. 또한 사사기 시대 내내 가나안 족속에 대하여 대적할 때에는 하나로 모이지 않았던 백성들이 자신들의 동족을 대적할 때에는 한 사람처럼 소집이 되었다는 사실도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는 소극적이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신들이 생각하기에 옳지 않은 일과 누군가를 벌하기 위하여서 심판자가 되는 일에는 적극적이었다는 사실이 참으로 인간의 연약함과 교만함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요즘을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거울로 삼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심을 다해 따르려고 하고 있습니까? 과연 나의 삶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 모이며 반응하고 있나요? 아니면 나 자신을 내세우는 것에만 반응하나요? 또한 누군가의 잘못에 대하여 심판자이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까? 아니면 우리 스스로가 심판자가 되려 합니까? 이러한 질문들 앞에 자유할 수 있는 자는 저를 포함하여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참으로 죄에 여전히 매여 있는 자신을 보며 우리는 때로 낭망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지금도 감사할 것은 이러한 우리의 연약함들이 우리의 회개의 제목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정 Christian, which means Christ follower 라고 한다면, 즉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그의 삶을 닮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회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회개함 없이 주님을 온전히 따를 수 없고, 또한 죄 많은 우리가 회개함 없이 거룩하신 주님 곁에 머물러 있을 수 없으며, 회개함 없이는 구원의 길에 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은 온전히 주님께로 속하게 되었다 고백하게 되었으며, 회개함으로 우리는 주님의 자비와 영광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회개의 길을 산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회개의 자리에 나왔다면 우리는 이제 그 자리에 머물러 있기보다는 더욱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입술로 회개했다면 우리는 진정으로 그 회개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우리 본문의, 오늘 본문의 말씀의 에피소드가 우리가 읽었던 사 절까지 해서 끝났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오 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함에도 불구하고 족속의 대를 이어야 한다는 명분으로 총회에 참여하지 않은 족속인 야베스 길르앗 주민들에게 쳐들어가 그들을 다 죽이고 남은 여인 사백 명을 데려와서 남은 베냐민 자손 남은 자들과 결혼을 하여 대를 잇게 합니다. 이들은 회개의 모습을 보인 후에도 다시 악을 행하죠. 자신들의 정의로움으로, 정의로움으로 인해 일어난 비극을 그들은 똑같이 다른 족속에게 보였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자들이 되지 말아야겠습니다. 다만 진정으로 회개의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우리가 진정 회개로 주님께 나아갔다면 우리는 더 이상 주님 앞에서 악을 행하지 않으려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의 정의가 하나님의 정의보다 앞서갔던 죄를 지었다면 이제는 더 이상 세상의 불의에 맞서서 우리의 기준의 정의로 맞서지 않고 다만 모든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고 단지 우리가 주님 앞에서 선하게 행할 바를 알려달라고 기도하며 그 길을 부지런히 찾아야 합니다. 만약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부족하여서 주변에 사랑이 필요한 자들을 외면하는 죄를 지었다면 이제 우리는 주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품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나의 욕심이 공동체를 깨뜨리는 죄를 지었다면 이제는 나의 욕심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구하며 공동체가 주님 안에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빛내리 성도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회개의 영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가 회개의 자리로 인도되었다면 그것에 감사함과 동시에 앞으로 부지런히 회개의 삶을 살아내시길 또한 기도합니다. 반복되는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 주님이 예비하신 평안과 은혜 안에 거하는 우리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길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의 부족한 점, 저희의 악한 점을 주님 보여주시고 저희의 눈이 저희의 기준으로 인하여서 가리워지지 않으며 오직 이것을 해결할 뿐 하나님께로 이 모든 것을 가지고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회개의 영을 저희 마음에 허락하여 주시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끊임없는 회개의 영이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 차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정말로 회개하였을 때에 우리의 입술로만 회개하는 것이 아닌 정말 진정으로 우리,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우리의 죄를 뉘우치고 또한 뿐만 아니라 항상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다시는 죄의 길에 들어서지 않도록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겸손함과 간절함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아버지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